하나, 둘.
잠깐만요.
하나, 둘, 셋.
<laughs> 다시 다시 할게.
<laughs> 나 다리 아파. 나 지금 나 스쿼트 자세야.
아, 나도야, 나도야, 나도야.
하나, 둘.
잠깐만, 내 머리 좀.
아우! 언제 할 거야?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디바걸스 제시카와 오늘은요, 디바걸스 역사상 단 한 번도 시도해보지 않은 아주 어려운 컨텐츠를 할 겁니다.
제니예요.
바로 후드티 코디!
후드티. 아니, 왜 이걸 이제 아는 거야?
아니요, 저는요 진짜 이번 컨텐츠가 너무 어려웠어요. 저는 옷장에는요 그냥 딱 각이 탁탁탁탁 잡힌 정장 자켓들 이런 게 그냥 쫙 있는데 저한테 정말 후드티는 너무도 고난의 길이라고요.
하지만 저에게는 디바걸스 역사상 처음으로 가장 자신있고 준비하기 쉬웠던 그런 컨텐츠였습니다.
나는 이렇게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주리주리 주리주리 한 걸로는 난 솔직히 그렇게 멋이 그렇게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 난 각이 탁탁탁 잡힌 신발이나 옷을 좋아한단 말이지.
그거는 패션을 모르는 사람들이나 그렇게 하는 얘기고, 이렇게 후리벙벙한 옷으로도 패션을 진짜 잘 내야지만 패피라고, 패피.
아 진짜 이거 꿀밤을 어떻게 하는 거야. 솔직히 여러분 저도 그래요. 왜 이렇게 키축한 여자들이 이렇게
후리후리한 거 입어가지고 여리여리해 보여가지고 막 나도 모르게 막 청바지 하나만 입고 막 되게 예쁜 하고 싶게
몸매가 안 돼. 그거 안 되는데 어떡하라 말할까? 난 그냥 각진 것만 입는 거야, 알아? 하지만 오늘은 저희가 후드티도 지금 잔뜩 구매를 했고 또 제니의 도움을 받아서 후드티 코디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응?
자, 지금부터 시작해볼 텐데, 아! 댓글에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뭐?
아니, 디바걸스 채널은 너무 재밌는데 왜 구독자가 안 늘어? 나도 그게 정말 미스테리야, 얘들아. 지금 구독을 꾹 누르면 되겠구나. 아이고, 우리 착한 애들.
쟤도 누르면 되겠구나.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Let's go!
Let's go!
디바걸스! 자, 그러면
어, 기대된다. 우리 언니가 또 어떤 <laughs> 캐주얼을 세웠는지 나 진짜 너무 기대돼.
아, 별거 없어. 첫 번째는 그냥 편안하게, 그냥 무난하게 입을, 무난하게 어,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멜란지 컬러의 옆에 있는 요 팔팔팔 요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예, 그리고 얼마나 후리후리후리해요.
아, 너무 길어. 서론이 길어. 어.
그리고 또 나는 여기 문양이 없는 게 싫어. 나는 그냥 화려하고 싶거든. 근데 여기 문양 없이 막 여기 조그만한 무늬 있는 거 이런 건 난 또 싫어해.
근데 요 또 후드티를 내가 많이 사본 여자로서 여기가 프린팅이 많이 화려하잖아?
어.
그럼 받쳐 입기가 되게 힘들어. 근데 일단은 잘 샀어.
아.
잘 샀어.
어, 사실 제가 이거 한번 입어볼게요.
어, 예뻐.
제가 이거 코디 잘 합니다, 여러분. <laughs> 짜잔! 자, 야, 그냥 진짜 입었다잉. 야, 후리후리하다잉. 근데 얘들아 있잖아, 나는 여전히 feminine한 스타일을 좋아하는 거야. 난 그냥 이렇게 바지를 잘 못 입어.
응, 응, 응. 어.
그래서 치마를 매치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야. 여기 하얀색이 있으니까 가만히 있어봐봐. 짜잔! 어때요, 여러분? 뭔가 프리함과 각 잡힌 것이 딱 살아있죠, 지금.
요, 요게 이뻐? 음, 음.
어, 왜 별로야? 아이돌 같지 않아? <laughs> 아이돌 같지 않아? 아, 아, 아이돌 안 같아?
부츠가 약간 너무 다 잡아먹는 것 같은 느낌이야.
그러면 솔직히 여기다가 운동화 신으면 그냥 남들 다 입는 스타일이지.
캐주얼의 뜻이 뭔데?
<laughs> 아니 그러면 봐봐.
응.
내가 길가를 이렇게 지나가. 그럼 네가 나를 어떻게 평가할 거야?
응. 참 특이하다.
그게 내가 원하는 바야. 그게 바로 그게 내가 좋아하는 거라고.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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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아니 잠깐만요. 이게 다예요? 후드티에다가 까만 바지 이게 다인 거야?
원래 캐주얼은 이렇게 입는 거예요. 이렇게 편안하게요.
아니 근데 나는 이게 봐봐라. 난 여기가 이렇게 붙으면 여기가 이렇게 뚱뚱해 보이잖아.
근데 언니는 허벅지가 좀 얇은 편이잖아.
응.
근데 저는 조금 허벅지가 있어가지고 요게 붙지 않으면은 허벅지가 더 두꺼워 보여.
아 진짜로?
그래서 나는 무조건 여기에 이런 고무가 쫀쫀하게 있는 거를 조금 더 택하는 편이야.
아니 그럼 네가 이걸 선택한 이유는 뭔데?
요거는 일단
어디서든지 볼 수 있는 후드티 아닙니까? 길거리가 다 깔려있어 이런 거 다 있어.
너 위에 이거 뭐 입을 거야?
나 이 위에다가?
어.
이 위에다 뭐든지 입을 수 있어.
뭐 입어봐봐.
하지만 다음 옷으로 넘어가.
<laughs>
다음으로 제가 산 옷은 제가 또 가장 좋아하는 초록색! <laughs> 미안 미안 미안. 제니가 이렇게 무늬가 크면은 어디 받쳐입기 힘들다고 했는데 근데 난 이게 좋은데 어떡해요?
여기다 밑에다 뭐 입을 거야?
이거 치마. <laughs> 아니야? <laughs> 이게 다야. 이 코디가 다야.
겨울에는 이게 춥잖아.
<laughs> 그 스타킹. 어 그럼 어쩌란 말이야.
아니 하얀색 바지 있어?
하얀색 바지 있어.
하얀색 바지 같은 데다가 입으면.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나와주세요.
이게 다예요. 지금 이게 무슨 멋인지 모르겠다고요.
내 거에 소개하려고 그랬는데 오늘은 진짜 언니가 너무 처참해가지고.
어, 나 약간 지는 느낌이 좀 들긴 하는데.
야, 이거 갈아입고 와 빨리.
어, 뭐야 이거 이거 이게 뭐야?
아, 빨리 갈아입고 와 빨리.
어머 이거 색깔 예쁘네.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아, 아 저거 내 거에서 소개하려고 그랬는데.
와, 야 이거 뭐야?
이거 봐! 훨씬 예쁘잖아!
예쁘다. 어 여기 이렇게 이게 있으니까 더 귀엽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약간 여기가 펑퍼짐하니까 여기를 모아줘야 된다고. 여기가 바지가 일자 핏이면 안 예쁘다고.
아, 아 그런 거야?
그 우리같이 짜리몽땅한 애들은 더 짜리몽땅해 보일 수 있어.
어. 어, 야, 나 이거 뭐야? 나 이거 괜찮다. 어, 되게 캐주얼하게 그냥 집 앞에 친구야. 어, 친구 술 한잔 하고, 어, 나 꾸안꾸, 꾸안꾸 나갈게, 나갈게, 나갈게. 이런 느낌 같아. 디바걸스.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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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촤. 자, 근데 이렇게 보시면 지금 엥 하실 수 있어요. 근데 보면은 뒤에 이런 예쁜 프린트가 있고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만 보면은 굉장히 그냥 되게 평범한 옷이 될 수도 있는데 이런 걸 이제 포인트로 해주는 거지.
어. 아, 어. 그럼 뒤에랑도 사실 색깔이 매칭이 돼, 이렇게.
어, 이렇게.
우와, 이거, 이건 좀 괜찮다.
이런 식으로.
우와.
그리고 여기다가 약간 요런 이제, 아, 요런 신발을 이렇게 신어주는 거지.
음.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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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신발이 진짜 완성을 크게 하는구나. 와. 와, 괜찮다. 어, 야, 귀엽다.
네가 보니까 확실히 그냥 편안함 안에서 약간의 멋을 내는 그 포인트를 네가 잘 잡는 것 같아. 나는 막 일단 얘가 일단 화려해야 막 멋이 나는 줄 아는 것 같아 나는.
어, 어, 이거 있잖아. 우리 친구들한테 소개하려고 이거 사놓고 아직도 못 입어가지고 나 이거 너무 입어보고 싶었는데.
<laughs> 아유 뭐 코디인데 뭐 할 말이 없어. 그냥 그냥 티셔츠에 바지야.
보니까 언니는 바지들을 다 어.
보니까 난 치마를 입어야 돼. 난 치마를 입어야 돼. 이거 봐. 치마 입으니까 훨씬 귀엽지? 어?
야, 왜 빨리 이거 야, 이거 갖다 주워.
<laughs> 나, 아이, 야 이거 진짜 너무했다.
물어보는 것 자체가 이게 시간 낭비일 수도 있는데 언니는 이 옷을 사면서 어디다 받쳐 입으려고 샀어?
나 그냥 색깔이 예뻐서 샀어. 그라데이션 특이하잖아.
이신 때문에.
문제는 내가 한 번만 입고 인스타 사진 찍잖아. 그 다음부터 못 입어. 애들이 입으면 언니 그거 또 입었네요 이러는.
<laughs> 맞아.
그래서 나는 진짜 내 옷들은 한 번 입으면 끝날 용이야.
그러면 일단은 치마 말고 여기다가 청색을 입어도 예쁠 거 아니야. 어때? 너무 예쁘지? 너무 프리하고 이게 너무 예쁘잖아.
약간 내가 이렇게 접어서 입어볼까?
접어도 돼.
어? 어, 패셔너블해. 이거 괜찮다. 아까 너무 평범했는데 이렇게 하니까 되게 예쁘다.
나 갑자기 너 이래.
<laughs> 디바걸스!
<laughs>
짠! 아, 이거 근데 정말 예뻐. 이거 너무 색이 너무 예쁜 거야.
이게 너무 예쁘고요.
이거 일반 보세에서 잘 없는 컬러.
그 다음에 기모여가지고
진짜 너무 이거 사야 돼, 사야 돼. 무조건.
기모여가지고 이거 겨울에도 따뜻하게 입을 수 있고요.
일반 그 다른 후드티보다 가격이 좀 비쌌어요. 그래서 얘가 나한테 한참이나 언니 가격인데 내가 살까 말까 살까. 근데 내가 막 딱 말해주지. 무조건 사야 된다.
야, 너 이건 사!
이건 사, 이건 사, 이건 사.
사!
이거 진짜 너무 예뻐.
되게 이쁘지?
어, 자 그러면 저는 여기에 맞춰서 또 예쁜 컬러가 있는데 그거 좀 보여드릴게요. 짜잔! <laughs> 나 이거 샀다! 나 이런 거 한 번도 안 사봤다! 나 처음 사가지고 나 되게 기쁘다! 왜냐? 근데 약간 얘가 오버핏이더라고요. 그리고 바지도 보세요. 일자 핏이에요. 맞죠, 여러분?
<laughs> 엉덩이 먹었어!
<laughs> 어머나, 어머나. 이게 다가 아니야. 내가 좋아하는 건 난 약간 겨울에 색깔 여러 가지 넣어서 입는 걸 좋아하거든. 그래서 준비했지? 모자를 쓰는 거야!
오.
이렇게 해서 약간 흰색 모자를 쓰면 되게 하늘색과 흰색이 예쁘지 않니?
지금 맨투맨 티만 사다가 이게 밑을 어떻게 받쳐 입어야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어라 세트가 나왔네! 요거다! 요것만 주고 장창 입자! 해가지고 요걸 산 거야.
왜냐? 코디를 생각하지 않아도 되거든. 얼마나 좋아.
아니, 언니한테 되게 예뻐. 그리고 언니가 요런 스타일이 없으니까 사실 요런 편한 게 하나는 있어야 돼.
예뻐? 어 맞아. 나 이런 편한 스타일이 없어. 응, 나 이거 마음에 들어.
맞아. 어, 이뻐.
나 예뻐요.
여러분들 오늘 또 캐주얼이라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무조건 이렇게 바지에다가 막 이렇게 홀렁홀렁 이런 것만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텐데 제가 이번 거는 다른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맨투맨 티를 이렇게도 코디를 가능하구나!
아 너무 서론이 길으니까 제발 그만요. 아,
짠!
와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이제 드디어 나왔다.
근데 여러분들 이것도 분명 맨투맨 티예요. 맨투맨 티인데 단지 그냥 카라가 달려있는 맨투맨 티거든요.
그쵸 그쵸? 여기가 이렇게 약간 좀 펄렁펄렁 해가지고 약간 공주공주 같은 느낌을 되게 잘 소화하거든요?
맞아 맞아. 그리고 또 내가 이런 걸 좋아해. 근데 이런 카라가 조금 길면은 단점이 있기는 해.
어. 뭔데?
이게 바람에 날리면은 이렇게
뭐? <laughs>
조금 어, 가방으로 이 칼을 막아줘야 돼. <laughs> 그러면 여기는 안 펄럭거려.
짜잔!
짜잔! 이거 있잖아.
아,
이거 내가 마음에 들어 했는데 이거 시카 언니가 사준 거야. 근데 이거 좀 브랜드 있는 건데.
내가 사줬자. 아니 우리가 이거를 원더플레이스에 갔다? 그랬더니 이게 칠만 구천 원인 거야. 그래도 우리가 야 그래도 이거 예쁘니까 사자 사자 했어.
맞아.
근데 내가 딱 하고 떠오르는 것이 있었지. 그래서 바로 핸드폰을 꺼내가지고 내가 검색을 따다닥 때렸는데 인터넷상 오만 삼천 원인 거야. 그래서 우리는 바로 인터넷 구매로 싸게 샀죠.
근데 요거는 정말 뒤에가 너무 예쁘고
너무 귀엽지? 이게 약간 순백의 하얀색에 아이보리가 섞인 게 아니라 그래서 색감이 저 멀리서 봐도 눈에 탕 띄고 핑크야. 이것도 너무 좋고 이 하늘색 이것도 너무 예뻐.
이 핑크 뒤에는 너무 좋고.
이거 너무 이걸 잘했는 거야 진짜로.
근데 이게 뭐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캐주얼로 입어도 되는데 혹시 부츠 같은 거 있어?
응응응. 왜? 부츠 신는 거 아니라며.
에나멜 소재 말고. <laughs> 몰라 몰라.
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보니까 지가 부츠 안 맞으니까 내 부츠 스타일 가지고 뭐라고 하는 거야. 자, 다음으로는 이 디바걸스 하울에서 결코 빠질 수 없는 전통이 살아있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바로 엠에스지엠!
언니 이거 샀어? 언니 이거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지?
너무 예쁘다.
어, 내가 입고 와볼게. 잠깐만.
완전 순 백색이네. 어, 어 예쁘다.
예쁘지? 여태까지 후드티는 다 약간 펑퍼짐했다면 엠에스지엠은 확실히 내가 좋아하는 더 슬림형 스타일들이더라고. 딱 입어도 벌써 내가 좀 날씬해 보이지 얘들아? 왜 너 말 잃었어? 부러워?
근데 밑에는 안 바꿀 거야?
어. 어 밑에 난 이건 것 같아. 얘들아. 겨울에다가 잠바 내가 입고 내가 살짝 보이는 로고도 예쁘고 그리고 또 얘는 좀 좋은 옷이라 확실히 목이 안 늘어나게 짱짱하더라고. 그리고 이거 빨아도 분명히 내가 한번 여름 옷을 겪어봤잖아. 핏이 변형되지 않아서 내가 봤을 때 이건 최소한 오 년은 입을 것 같아.
오 년이야. 이거 십 년은 입어야지. 엠에스지엠인데.
오 년 입고 너 물려줄게. <laughs> 아.
<laughs> 자, 언니가 나 이거 사줘가지고 나도 있잖아. 언니를 위해서 뭐 하나 준비한 게 있는데 자, 짜잔!
어.
<laughs> 요즘 대세!
아니,
<laughs> 요즘 우리 친구들이 이런 조거 팬츠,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가 딱 모아져 있는 이 조거 팬츠를 되게 잘 입는단 말이야.
내가 생각한 조거 팬츠는 군인스러워. 딱 군인들 옷 같아. 그래서 나는
언니, 그렇게 틀에 갇혀있지 말라고 언니가 항상 우리 하울 할 때마다 이 얘기를 해줬잖아.
귀 아파.
자, 빨리 일단 이걸로 입어봐.
<laughs> 지금 저한테 이게 유행이라고 지금 이유라는 거냐?
이 양말만 하나만 더 신어보면 안 돼? 요즘 스타일로 이 양말 하나 신어봐.
아! 야, 왜, 왜, 왜 바지 위에다가 양말을 하는 거야? 나 못 보겠어, 이 패션.
아니, 거울은 보자. 거울 한 번만 보자.
아, 어디로 나갔어? <laughs> 이게 뭐야?
내가 상상한 게 있는데 <laughs> 그게 좀 안 나오네.
빨리 왜 빨리 그 엔딩 빨리 가고 싶어. 빨리 빨리 빨리. 예. 디바걸스. 자, 이렇게 해서 디바걸스 처음으로 시도해보는 후드티 코디 아니고 하울인 것 같아요. 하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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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아요.
하울해, 하울해, 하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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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울.
하울 하울을 해봤는데요. 자, 여러분 아마 뜨악 하고 경악하셨을 거예요. 이 엠에스지엠 나왔을 때부터 언니들 막 하고 머리를 저었을 것 같은데 언니가 변하는 사람들이 아니야 우리는.
변하는 사람들이 아니야.
그럼 그럼. 아, 근데 나는 솔직히 이 조거 바지 어 나는 이거 어라?
어, 언니, 근데 지금 괜찮잖아.
어라?
운동화의 문제였어. 어, 보세요, 여러분들.
약간 제시의 느낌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저, 저.
아! 아니야. 기왕 이렇게 된 거. 이거 아니야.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디바걸스 처음으로 저희가 후드티 하울을 한번 해봤는데요. 어떤 스타일이 여러분이 가장 마음에 들었는지 댓글로 써주시면 저희가 그거 보고 반영하고 또 간혹 친구들 중에서 언니 그거 말고 여기다가 이거 이거 하면은 나 그게 되게 도움이 되더라고.
어, 맞아, 맞아. 어, 그런 거 조언 되게 좋아해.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어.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디바걸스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안녕! 이 패션도 안녕!
<laughs> 미안해. 이건 정말, 이건 내가 잘못했어.
아, 진짜.
이 바지 입으면 나도 약간 제시를 생각하고 이걸 샀거든? 아닌갑다.
약간 나한테 수모를 주려고 이거는.
<laughs> 아니야, 아니야.
너 진짜 너 내가 이런 스타일 진짜 안 입는 사람인 거 알지?
알지, 근데. 아, 근데 의외로 조금.
아, 진짜 이게 말이 되냐? 야, 진짜 이게 말이 되냐고.
어, 야, 동네 노는 언니 같아, 그냥.